오늘 소개해드릴 집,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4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인데요. 복층에 테라스까지 모두 다 갖춘 집입니다. 금액도 무려 3억 원대에 지금 분양 중인데요. 3억 원대에 복층에 테라스까지 있는 집, 고민하는 순간 반드시 놓칩니다. 고민 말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 받는 걸 추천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앞쪽에 전부 다 신발장으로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꺾여져서 들어오는 구조여서 프라이빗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앞쪽에 중문 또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와서 바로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사각형 크기로 되어 있고 크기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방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별도로 베란다 공간 나와 있는데 이쪽 공간 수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나오면 계단이 살짝 보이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복층 구조입니다. 여기 계단은 제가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와서 메인 주방입니다. 주방 일자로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 놓여 있어서 조리하실 때는 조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식사하실 때는 식탁으로 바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인덕션이 아닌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어서 살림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선호도가 높을 것 같고요. 주방과 거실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확실히 효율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 크기 보시면 넓게 잘 나와 있고요. 한쪽에는 TV, 한쪽에는 소파를 두더라도 가운데 공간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별도로 테라스 공간까지 있는데요. 여기 테라스 공간 보면은 앞쪽으로 길게 뻗어 있어서 화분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화분을 놓으면 작은 정원처럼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 들어와서 메인 안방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안방입니다. 웬만한 대형 평수 아파트만큼 안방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을 놓고 부부 침대를 놓더라도 이동하는 동선 전혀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 보시면 안쪽으로 넓게 되어 있어서 샤워부스 설치하시고 사용하실 만큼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안방 옆에 메인 화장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화장실 4인 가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똑같이 안쪽으로 잘 깊게 되어 있어서 샤워부스 설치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 공간 모두 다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복층 2층 공간 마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단 원목으로 마무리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옆에 벽 쪽 노출 콘크리트의 위에는 또 원목으로 마감을 해서 통일감을 준 인테리어입니다.
올라오면 바로 맞은편에 이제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세 번째 방 보시면 안방보다도 크기가 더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되는데 1층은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2층은 뭐 놀이방 아니면 취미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마지막 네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방 크기 넓게 나와 있고요. 취미방으로 꾸미시면 이쁠 것 같고 크기 자체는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충분할 만큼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벽을 둬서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싱크대 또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비큐 파티를 할 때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테라스 공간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테라스입니다. 벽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앞에는 뻥 뚫린 view를 자랑해서 아지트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 공간 가족분들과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파티 장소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방 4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인데요. 복층에 테라스까지 모두 다 갖춘 구조입니다. 금액도 무려 3억 원대 할인 분양 진행 중이고요. 영상 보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 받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